자, 삼십육 번이 어렵습니다. 지문 난이도 높아요, 얘가 오히려 삼십칠 번보다. 삼십칠 번은 문제가 어려웠고 얘는 지문 난이도 높았습니다. 자, 삼십육 번 나 틀렸다 손. 오케이. 어유, 잘 맞췄네. 좋습니다. 자, 보면은 green products, 친환경 제품은 수반한데 많은 경우. 근데 더 높은 재료 비용을 누구보다? 바로 이 주류 제품의 재료보다, 재료의 비용보다. 이해되지? 주류 제품의 비용보다 더 높은 원료비를 가진대. 아, 그래서 지금 자, 친환경 제품이 자, 어떠하대? 비용이 높아. 누구보다? 지금 이 주류 그냥 제품보다. 맞지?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자, 이거 틀렸다 다시 손 들어봐. 자, 틀렸다 손. B부터 갔다 있니? B부터 갔다. 오케이, 둘 다 B부터 갔지. 자, 지금 친환경 제품 안 좋아. 설령 친환경 제품이 좋더라도 그래서 양보로 가고 걔는 친환경 제품은 회사의 이익을 해치게 될 거야. 요것만 가지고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훌륭해. 잘했어. 근데 문제는 이것도 봐야지. 두고 가면 안 된단 말이야. 더욱이 얘가 만약에 단점 이면 어떡할 건데? 이해되니? 더욱이 자, 이 제한적인 뭐야? 제한적인 성분 리스트 그리고 이 제한적인 디자인 기준. 근데 얘네들 다 우리 be typical of A가 B의 전형이라는 뜻이야. 전형. 무엇의 전형이야? 그런 제품. 그런 제품이 누군데 지금 A잖아. 그런 친환경 제품의 아주 전형이 되는 이런 제한적인 성분 리스트랑 디자인 criteria 기준 이런 것들이 만들 수 있어. 누굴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이 친환경 제품을 열등하게 만들 수 있대. 지금 누구보다? 주류 제품보다. 근데 무엇의 측면에서? 바로 핵심 퍼포먼스 측면에서. 핵심 성능 측면에서. 이게 뭐야? 단점 이지. 친환경 제품에. 이해되니? 지금 단점 일, 마이너스 일. 비용이 높아. 누구보다? 얘보다. 마이너스 이. 지금 얘보다 떨어져. 무엇이? 핵심 성능이. 근데 그 이유가 뭐야? 성분과 디자인이 제한되어 있거든. 예를 들어서 덜 효과적인 클린저. 아, 이 클린저는 친환경 클린저예요. 비건 클린저예요. 근데 얼굴은 잘 안 닦여요.
자, in turn. 그 결과. 자, higher cost와 lower performance. 즉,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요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와줘야지. 종합했잖아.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이너스 어떤 제품에 이 두 가지 단점이 어떻게 하게 된대? attract, 끌어들이게 된대. 오직 작은 비율의 customer만, 오직 a small proportion of, 아주 작은 비율의 customer base만. 아, 고객층이 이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 작아진대. 고객층이 작아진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 Leading to. 그리고 이는 무엇으로 이어져? Lower economic, 아, economies of scale. 뭐야? 규모의 경제도 안 된다 이거잖아. 어디에 있어서? 자원의 조달과 제품의 생산과 그리고 제품의 분배에 있어서. 이해되지? 그래서 이 단점 두 개로 인해서 얘는 만들기가 어렵대. 이해되니? 그러고 나서 왜 여기가 나와야 되냐면은 얘 succeed 하지 못할 거야. 이런 단점으로 인해서 이거야. succeed 못해. 그리고 설령 얘가 succeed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야. Even if는 설령입니다. 설령. 이해되지? 그리고 설령 그래 이렇게 양보해 주는 거야. succeed 못해. 그래, 근데 설령 얘가 백 번 양보해서 성공을 한다 치더라도, 자, 마이너스 삼. 그래, 만약에 얘가 succeed 한다 쳐. 그렇다 하더라도, 자, 설령 요렇다 하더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A가 그 회사에 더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mainstream offerings, 즉 B를 잠식하게 돼. 즉 뭐야? 오히려 친환경이 늘어나면은 자기 작품, 자기의 에이스 제품이 줄어든다 이거야. 이해되니? 성공하면 오히려 이제 B에 악영향이 미치는 거지. 이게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좀 어려웠던 이유는 첫 문장만 봐서는 조금 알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첫 문장만 봐서는. 자, 그래서 그러한 downside, 지금 downside 뭐야? 단점이잖아. 단점들 몇 개? 세 개. 이런 세 가지 단점들을 고려했을 때, given 하면 고려하는 거잖아. 맞지? 그런 단점들을 고려하고 나면은 회사, 어떤 회사? 근데 serving mainstream consumers. 자, 우리 serve 엄청 많이 나오지? 섬기는 거야. 회사가 고객을 섬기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주류 인 사람들, 주류 소비자. 근데 뭘 가지고서? 성공적인 잘 나가는 주류 제품을 가지고서. 아주 잘 나가는 주류 제품을 가지고 주류 소비자를 섬기고 있는 그런 회사들은 직면하게 돼. 뭘 직면하게 돼? 무엇처럼 보이는 것. 이거 그냥 뒤에 거잖아. 뒤에 거. 무엇? 그것만 봐야지. 아주 분명해 보이는 투자 결정을 하게 돼. 아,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고려했을 때 지금 어떻게 된다 이거야? B가 잘 나가는 회사는 아주 뻔한 투자 결정을 하게 된대. 아주 뻔한 투자 결정을 하게 돼. 그 결정의 내용이 바로 뭐야? A지. 저기에 있는 they가 누구야? B가 잘 나가는 companies 바로 누구야? 여기 나와 있는 요 companies지. 얘가 저기로 가야 됩니다. 이 비에이를 놓친 사람은 없을 거야. C의 위치가 아리송했을 뿐이지. 틀린 사람들 그러겠지? 자, 그랬을 때 이 투자 결정의 내용은 뭐냐? B가 잘 나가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느냐? 자, would rather 체크하고 저기에 있는 than 체크하고 그리고 put 동그라미 into into 동그라미. Put A into B. A를 B에다 투자하는 거잖아. 걔네들은 자, 우리 would, would rather A than B. 차라리 A 할 거야. B가 아니라. B라기보단 not A but B지. 차라리 이 B가 잘 나가는 회사들은 돈과 시간을 이미 알려지고 수익도 많고 양도 많은 제품. 이게 바로 뭐야? B잖아, B. 근데 얘네들이 누구를 지금 섬기고 있어? 아주 많은 풍부한 고객 segment를. Segment라고 하면 부분, 부분이야, 부분. 아주 큰 고객 부분을 섬기는 이 B한테 투자할 거야. 뭐 하느니? 투자하느니. 어디다가 risky하고 less profitable하고 low volume한 product. 바로 A지. 친환경. 위험하고 수익성도 없고 볼륨도 양도 낮아. 근데 얘가 섬기고 있을 수도 있어. 현재의 고객이 아닌 사람들, 주류 고객이 아닌 사람들을 섬기고 있는 A에게 투자하느니 A한테 안 하고 B한테 할 거다라는 아주 뻔한 투자 결정에 이르게 되는 거지. 누가? B가 잘 나가는 회사는. 어떤 투자 결정이야? B를 살리고 A를 버린다 이거야.
그래서 그 결정을 고려하면은 given 고려하면 이제는 considering 고려하면 이런 회사들, 즉 B가 잘 나가는 회사들은 선택해. 뭐 하도록? leave 남겨. 무엇을 누구에게 남겨? 바로 green segment of the market, 시장의 green 부분. green 부분 즉 뭐야? A는 누구한테? 더 조그만 틈새 경쟁자한테 그냥 야, 이거 먹고 떨어져라 한다 이거지. 그래서 얘는 A를 포기하게 된다 이거. 이해되지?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려웠던 거는 C의 위치, C의 위치야, C의 위치. 근데 얘가 지금 단점 일, 비용이 높아. 그리고 단점 이, 핵심 성능이 낮아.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 자, 복습 넘어갈게.